수다로여는아침 탁합니다.
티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구월 십이일 금요일 아침 티키타카 문을 열겠습니다.
네.
아, 구월이 이제 벌써 십이일이면 이제 중순으로 접어드는데 올해는 특히나 이 가을을 좀 더 뭐 그리워한다고 그래야 되나? 뭐 기다리게 되는 그런 마음이 자꾸 생겨요.
어, 그렇죠. 맞아요. 아우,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가을이 오면 안 덥지라는 생각을 하- 해서 그런지 몰라도, 가을이 유독 기다려지고, 지금 현재도 아직, 아직 더러운 것 같아가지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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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을을 기대하는 우리의 이 간절한 마음을 담은 노래로
예. 음, 예.
골라봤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곡은요.
첫 번째 곡은 어, 제가 지디를 <laughs> 좋아하기 전에 잔나비 너무 좋아했던 어, 여전히 지금도 잔나비 너무 좋은데 정말 가을하고 너무 어울리는 가수이지 않을까 하고요.
네. 네. 음, 예. 예. 음.
이 왜 한편의 바람은 서늘한데 마음은 따뜻해지는 이런 곡입니다.
네.
제목이 꿈과 책과 힘과 벽. 너무 좋아하는 노래예요.
음,
가사를 한번 잘 어, 이, 음, 불, 저기 읽어주시죠.
좋습니다. 해가 뜨고 다시 지는 곳에 연연하였던 나의 작은 방, 텅 빈 마음 노래를 불러봤자 누군가에겐 소음일 테니 꼭 담은 입 그 새로 삐져나온 보잘것없는 나의 한숨에 나 들으라고 내쉰 숨이더냐. 아버지 내게 물으시고 제발 저려 난 답할 수 없었네. 우리는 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된 걸까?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짐이야. 더는 못 갈 거야. 꿈과 책과 힘과 벽 사이를 눈치 보기에 바쁜 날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무책임한 격언 따위에 저 바다를 호령하는 거야. 어처구니 없던 나의 어린 꿈, 가질 수 없음을 알게 되던 날, 두드러기처럼 돋은 심술이 끝내 이 그 이름 더럽히고 말았네. 우리는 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된 걸까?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짐이야. 더는 못 간대도 멈춰선 남겨진 날 보면 어떤 마음이 들까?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 잘도 버티는 넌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루는 더 어른이 될 테니 무덤덤한 그 눈빛을 기억해. 어릴 적 본 그들의 눈을 우린 조금씩 닮아야 할 거야.
아, 완전 시인이죠.
그러네요. 네.
꿈과 책과 힘과 벽이라는 어떻게 제목을 달 수가 있을까요?
음, 네.
정말 그 감성이 엄청나죠?
예.
가사를요, 언제 썼다 그래?
예.
하여튼 십 대 때 썼던 가사예요.
음, 그렇군요.
음, 놀랍죠?
예, 이 잔나비들이 재주가 많아요. 예. 잔나비 띠죠, 이 가수가.
어, 잔나비 띠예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 해의 잔나비가 재주가 많은가 봐요.
아, 그렇군요.
이 해. 네.
예,
아니요. 우리 타카님도 노래도 잘하시죠. 목소리 좋죠.
예, 네,
귀 한없이 팔랑팔랑하죠. 어, 능력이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재다능하시고 철도 없으시고. 그렇죠?
예. 아유, 오늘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네.
예, 예,
음, 그쵸. 어, 하여튼 잔나비는 곡도 가사도 너무 잘 쓰고 가을을 기대하는 마음에 딱 어울리는 노래였습니다.
예, 예, 네, 예. 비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자, 두 번째 곡은요.
예.
네, 두 번째 곡은 그 적재라는 가수를 전 사실 몰랐는데 비긴 어게인.
어, 저도 처음 듣는데요? 예,
아, 그래요? 그, 그랬어요, 저도. 근데 비긴 어게인에 나와서 알게 된 가수예요.
네.
근데 이 적재라는 가수가 굉장히 팬층이 두텁더라고요.
어, 이- 음, 음.
어, 그래서 덕, 덕, 덕후들이 좀 있는 거죠.
음, 이분이 저기 듀엣으로 활동하지 않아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적소하고 같이. 네, 적재, 적소 둘이서 활동하지 않나 싶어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 진짜 언제, 언제 철들래요? 저는 지금 또 아무 생각 못하고, 아닌데, 쪽, 저, 저 듀엣 아닌데 이러다가 왜 그러셨어요? 이, 이분이, 이분하고 진짜 적, 적소를 하나 만들어도 좋겠어요.
그렇군요. 적재. 음, 네.
적소, 적재적소. 에휴, 네, 그렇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갑자기 이, 이 좋은 노래를, 아니, 제목도 얘기 안 했어요.
음, 네.
민망하니까 막 서둘러 읽으려고. 나랑 같이 걸을래라는 노래예요.
음,
그래서 이 가을에 우리가 이렇게 따뜻한 동행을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읽어주세요.
예. 아, 이거 진짜 적소가 있어야 되겠네. 나랑 같이 걸을래 보니까.
적소를 타카님이 해주세요.
음, 그럴까요? 가을밤이 찾아와 그대를 비추고 또 나를 감싸네. 눈을 감을 때마다 향기로운 내 맘이 내게 전해지네. 너는 무슨 생각해? 나란히 누워서 저 별을 바라볼 때면 나와 같은 마음인지는 몰라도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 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까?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많이 어색한가 봐. 자꾸 딴 데를 보고. 넌 닮은 별만 바라봐. 싱그럽게 불어오는 바람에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 해? 네가 부담되지 않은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음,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어때요?
음.
적소 역할 잘하셨나요?
아, 좀 오글거리네요. 네, 적소, 적재 가수가 여자입니까?
남자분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그래서 오글거렸군요.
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어쩐지 읽다가 좀 오글거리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러게요. 음, 음.
이 오해, 오해받을 수 있어요. 예.
어, 적재, <laughs> 적재 가수도 어, 굉장히 그 어, 실력이 되게 두터운 적 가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노래를 잘한다기보다는 기타를 잘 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작곡, 뭐 싱어송라이터지 않을까?
예.
어, 혹시 아니면 댓글에 우리 티카님들이 좀 남겨주세요. 그냥 어, 누군지는 아는데 정, 정체성은 잘은 모르지만 이런 멋진 가사를 보아서 가을에 딱 맞겠다 싶어서 어, 갖고 왔고요.
음, 예, 네. 음, 그렇군요. 예.
자, 우리 적소가 마지막 노래 <laughs> 불러줄. 자, 타카님의 마지막 노래는 뭔가요?
어, 오늘은, 어, 이 노래 저 좋아합니다. 어, 영화배우 박중훈이 어, 부른 비와 당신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오, 아, 아, 좋습니다.
네. 예, 이 노래를 한번.
어, 뭐, 네.
이 영화 속에서 이게 불러서 아주 인상적이었던 것 같은데, 예, 이 노래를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렇죠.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하고요. 저희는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지금까지 저는 티키였고요.
저는 타카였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다시 안 올 텐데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언제까지 내 맘은 아플까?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다신 안 올 텐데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언제까지 내 맘은 아플까?